내일도 오늘과 비슷한 기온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내륙을 중심으로 아침에 서리 내리는 곳 있겠고요. 얼음이 어는 곳도 있겠으니 옷차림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낮에는 15도 안팎으로 기온 올라서 일교차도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은 전국이 맑다가 남부지방과 충청권은 낮부터, 수도권과 강원 영서는 밤부터 차츰 구름 많아지겠고 제주도는 대체로 흐리다가 밤에 빗방울 떨어지는 곳 있겠습니다. 기온은 오늘과 비슷하겠는데요. 아침 기온은 1에서 12도의 분포를 보이며 내륙을 중심으로 서리가 내리는 곳 있겠으니 농작물 피해 없도록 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낮에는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는 만큼 건강관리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모레 월요일부터는 기온이 차츰 올라서 평년과 비슷해지겠습니다. 또한 월요일 새벽 한때 제주도에 비가 내리겠으나 한동안 전국적으로 뚜렷한 비 소식 없겠습니다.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에도 내륙을 중심으로 짙은 안개가 낄 가능성이 높겠으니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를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